이 구간이 갭이 다 메워졌기 때문에 장기간 볼 수 없는 고점이 될 것이다 라는 건 지금 이 이평선이나 제 어떤 분석에 대한 관점이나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리플이 어제 하락을 하고 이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이 좀 나왔는데 결국에 반등이 그렇게 세지 않고 결국에 이 채널을 이탈하는 그림이 나오면서 이 부분까지 빠질 거다. 채널의 하단부 0.37달러 부근 원화로 485 부근까지는 빠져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지금 강력하게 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중요하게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갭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갭이 이 구간에서 이미 다 메꿔진 상태라고 지금 제가 4시간 봉에서 보여드리게 되면 좀 이런 고점에서 이런 수렴 형태 이후에 이탈 나오고 거래량, 매도 거래량 많이 나오고 되돌림, 그리고 이때도 이탈 나오고 되돌림 주면서 결국에 이 0.5달러를 깨기 위한 되돌림을 모두 마치고 하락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 이 구간은 장기적인 고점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되돌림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되돌림을 다 끝냈다는 건 그 구간을 가기 위해서는 다시 밑에서 자리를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점이고요. 그게 이 구간이 제가 생각했을 때 추후에 나중에 장기적인 고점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매우 높다라고 그때 계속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구간이 고점일 것이다. 이 구간은 계속 매일 말씀을 드렸고요. 그 결과 이 구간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계속 지금 지속적인 하락을 하는 모습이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갭을 메웠다는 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4시간 봉에서 지금 이 구간의 갭을 다 메웠기 때문에 이 0.44달러 이 꼬리를 깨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 결국에 이 반등들은 이 꼬리를 깨기 위한 힘 모으기다. 되돌림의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그대로 차트에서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되돌림 상승에 대해서 이 어떤 기능, 이제 거래량이 달린, 거래량이 터진 음봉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절대 거래량 터진 음봉이 나왔을 때 상승을 외쳐서는 안 된다. 상승만을 외쳐서는 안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되돌림 갭 메우기가 지금 많이 지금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데, 중요한 구간에서 30K에서 31.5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면서 갭을 다 메운 상태입니다. 갭을 다 메우고 이미 이때 어떤 상승 힙소 31.5에서 상승 힙소가 한번 나오고 하락 패턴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의 되돌림, 그리고 이런 식의 상승 힙소, 이 부분은 제가 고점을 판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 중에 두 가지이기 때문에 이미 제가 이 구간에서는 이 비트의 상승이 찐 상승이 아닐 것이다. 결국에 이 구간에서 하락할 것이다 라고 계속 이 구간이 고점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제가 어느 부분에서 하락에 대한 어떤 확률을 말씀드리지만 고점에 대한 확률은, 그러니까 그 구간이 고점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은 굉장히 극소수입니다. 제가 진짜로 고점에 대한 부분은 함부로 말씀드리지 않고요. 제가 이때까지 고점이라고 말씀드린 게 얼마 되지 않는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얼추 거의 다 맞는 지금 그런 지금 움직임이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구간이 고점이라고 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왜냐하면 고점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이런 상승 힙소, 그리고 거래량, 매도 거래량, 고점에서의 매도 거래량, 그리고 매도 거래량을 터뜨리고 이 꼬리를 깨기 위한 힘모으기 과정의 되돌림, 그러니까 어떤 반등이 나왔을 때 되돌림의 크기만큼 나왔다는 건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이 꼬리를 깨기 위한 힘모으기 과정으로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이런 하락 시그널이 나왔다고, 결국에 이 음봉은 이 꼬리를 깨기 위한 하락 시그널이다 라고 계속 음봉이 나왔을 때, 계속 이런 반등이 나왔을 때도 계속 이 꼬리를 깨러 갈 것이다, 결국에 하락할 것이다, 이 행보의 끝은 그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되돌림이 다 나오고 나서 차트의 힘을 더 많이 잃은 모습이죠. 그래서 이 구간을 깨러 갈 거다 결국에는. 그래서 지금도 어떤 이 고점, 중요한 구간에서 고점의 형태를 만들고 되돌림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 구간도 어떻게 보면 장기간 동안 볼 수 없는 고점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되돌림이 끝났다는 건 그 구간을 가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밑에서 자리를 잡고 다시 어떤 장기간 다시 올려야 된다. 결국에 굉장히 고점이 될 수 있다. 장기간. 이거는 제가 리플에서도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아까도 그 고점이라고 말씀드린 부분에서 결국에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그렇고 어떤 되돌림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이 채널에 대한 부분, 채널에 대한 부분이 지금 이탈이 나오기 직전인데 결국에 이 마지막 채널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하단부까지는 열어두셔야 되고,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어제 비트는 갭을 메웠는데 리플이 이 추세에 대한 갭을 아직 메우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메우지 않고 내려갈 수도 있다. 결국에 나중에 메우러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갭을 메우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하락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하지만 갭을 메우는 성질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 리플이 이 하단부까지 빠졌을 때 하단부에서 빠진 이후에 이 큰 채널에 대한 되돌림을 메우면서 같이 메우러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래서 그러니까 이 헤드앤숄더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채널에 대한 부분, 그래서 지금 되돌림을 좀 볼 부분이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까지는 좀 열어두셔야 되고, 이 구간에서 좀 단기적으로 지켜보는 그런 방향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리플도 그러니까 큰 차트, 그러니까 제가 작은 차트에서 되돌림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작은 차트에서 어떤 고점에 대한 되돌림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되돌림은 이미 지금 두 번이나 나왔다는 겁니다. 큰 차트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마지막 상승 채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되돌림이, 그러니까 되돌림 범위만큼 이렇게 두 번 터치가 나왔다는 건 결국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고점 되돌림이 나왔다는 건 이 구간을 다시 오기 위해서는 밑에서 어떤 자리를 잡고 다시 와야 된다. 제 관점, 결국 중장기 280원, 장기 100원대 충분히 가능할 거다 라고 지금 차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결국에 두 번의 되돌림이 나왔기 때문에 아까 비트도 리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돌림이 하락 이후에 되돌림이 다 나오게 되면 결국에 하방의 힘이 강해지면서 이 채널을 이탈하는 그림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미 이 바닥에 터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채널에 대한 이탈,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결국에 이 채널에 대한 지지를 많이 받았다는 건 다시 내려왔을 때는 깨려고 내려가는 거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깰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 마지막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깨지면은 이런 식의 하락 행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되돌림이 나왔다는 건 이 구간을 장기간, 그러니까 나중에는 행보 끝에 다시 올라올 수는 있겠죠. 아주 몇 년 뒤에 진짜 장기간 올라올 수 있겠지만 장기간이 걸린다. 그리고 기간이 많이 걸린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장기간 고점이 된다. 그렇게 되면 100원까지도 보는 지금 관점에서 진짜 80%까지도 지금 잡았을 때 80%까지 뭐 8, 90%까지도 수익률 마이너스 날 수 있는 부분에서 이 장기간 저는 이 구간보다 더 긴 행보를 보고 있는데 그 구간을 버티려고 한다면 진짜 굉장히 힘든 시간이 되고 버틸 사람은 얼마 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봉도 MACD 지금 데드 크로스 직전이고요. 직전이죠. 그리고 제가 월봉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 MACD 밀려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어떤 골든 크로스 나지 못하고 두 개가 만나면서 밀려나는 그림이 나왔을 때는 큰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방향성은 결국 저는 하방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업비트 데드 크로스 말씀드렸죠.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중요한 부분에 속합니다. 제가 방금 이전에 다 말씀드렸던 분석을 종합해서 좀 생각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큰 하락을 보고 있죠. 그러니까 이 이평선을 제외하고도 큰 하락을 보고 있는 관점에서 지금 업비트에도 데드 크로스가 났다는 겁니다. 데드 크로스 이후에 저항을 강하게 받고 있죠. 이평선에 대한 받고 있고, 이전의 모습을 보면 이런 이격 이후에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는 장기적인 하락이 나왔다는 겁니다. 지금 이때도 데드 크로스 이후에 장기적인 하락, 이때가 제일 유사하죠. 골든 크로스가 다시 나오고 데드 크로스가 다시 났을 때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장기간 볼 수 없는 고점이 된다.
라는 게 지금 이 업비트 이평선에서도 보이고 있죠. 근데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평선을 제외하고도 이 구간이 갭이 다 메어졌기 때문에 장기간 볼 수 없는 고점이 될 것이다 라는 건 지금 이 이평선이나 제 어떤 분석에 대한 관점이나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부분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개개인마다 관점이 다를 수 있지만 이 부분은 진짜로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하는 관점이고, 진짜로 강하게 진짜 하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진짜 신뢰도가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구간이 어떤 데드크로스의 직전, 데드크로스가 난 후에 직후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직후에 이런 식의 장기적인 하락이 나왔다. 장기적인 하락. 그렇게 되면 지금 이 구간이, 그러니까 이 초입이, 이 큰 하락의 초입이 지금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는 제가 계속 하락을 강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강하게 보이고요. 일단 그렇게 영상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